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칠일 화요일, 현재 시간 세 시 오십 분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집을 나왔고요. 어, 부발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섯 시 한 사십 분쯤 도착이니까 여섯 시경에 매 지사장님 만나서, 음, 또 이제 오늘 뭐 주말에는 여주역에서 일을 좀 보고요. 어, 아직은 좀 이르니까 나머지 날들은 그 부발역에서 이제 스타트를 해서, 어, 일을 좀 보는 걸로 그렇게 팀원들이랑 협의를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어저께는 참 뭐 제가 좀, 아, 이상한 전화가 하나가 와서 아, 촬영이 중단이 됐는데요. 아, 중간에 좀 <laughs> 그랬네요. 어쨌든 어제는 제가 좀 일을 했는데, 어, 어제는 제가 좀 너무 바쁘게 움직이느라고 영상을 또 찍지를 못했습니다. 아쉽죠? 어제는 뭐 생각 외로 일이 너무 잘 돼서 너무나 감사한 하루였는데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니까 자세한 건 언급을 자제하고요. 자, 오늘도 날씨가 좋고 따뜻하니까 아, 콜이 좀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서 우리 사장님들 한번 파이팅 해보시죠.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예.
예, 예, 들어갈게요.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어, 저는 아까 그 가남에서 그 진명물고기라고 하는 음식점에서요, 이곳 그 권선동 아이파크 아파트, 어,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어, 요금은 뭐 구만 오천 원이고요. 어, 일단 여기서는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음, 아, 제가 지금 이제 여기 내려다 드리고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 버스 검색을 해보니까, 아, 여기에서 버스를 타면 뭐 한, 뭐 건, 정거장 수는 제법 되는데요. 어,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어, 키로수는 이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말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버스를 타고 인계동 쪽으로 가서 인계동 쪽에서 뭐 콜을 한번 노려볼, 어, 계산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오늘은 뭐 일단 그 스타트가 좋습니다. 뭐 월요일도 그랬지만 어제도 오늘도 뭐 스타트가 좋아서 네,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또 저는 인계동 가서 콜을 잡으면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아, 여기 인계동 내리기 직전에 메이저 에이치사 전용 프로그램으로, 아, 거리가 멀지 않아서 잡았는데, 아, 제가 정말, 아, 대주피오레 일 단지, 이 단지, 이 공세동은 이 단지 대주피오레가 아주 많이 들어가야 돼서, 아, 기피하는 아파트인데, 아이, 참, 이거 제가 일 단지로 착각을 하고 잡았네요. 금액은 오만 원인데 정말 한 오 년 만인가 들어가 봅니다. 이 단지는요, 뭐, 이 기사들 웬만큼 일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에, 뭐 일단 법인콜이라 뺄 수도 없고 해서 캐치를 했는데, 들어가서 손님 모셔다 드리고 나서 이런 시간이니까 뭐 버스 타고 나와야죠. 뭐. 그러면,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옛날에 때 못 만나는 임, 임, 나, 나, 너, 어, 어, 야, 너는 너 딸내미 키가 살 어디가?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이 분입니다. 아, 이 예상이 완전히 빗나가는데, 이 대주피오레가 이쪽이 버스 노선이 원활치 않네요. 저 뒤편을 보시면 대주피오레 이 단지 아파트 저 입구가 보이시는데, 저는 뭐 시간이 늦지 않아서, 어, 나가는 버스들이 뭐 있을 줄 알았더니 시간 텀도 길고요. 없습니다. 나가는 버스가. 여기 지금 고개 넘어가면 가는 보라동 국민은행 가려고 그랬었는데, 거기 가는 버스도 지금 한 이십 분 있으면 온다네요. 어, 그런데 이제 불행 중 다행으로 콜마너가 하월곡동 가는 거 오만 칠천 원에, 어, 뭐 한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서 뭐 하나 떠줘서 캐치했습니다. 아이고, 너무나 감사하죠. 일단은 손님하고 통화는 못했는데요. 영상 찍고 나서 통화하려고요. 예, 일단은 요거 하월곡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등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팔 분입니다. 에, 아까 기흥에서, 네, 여기 저 하월곡동 지도를 잠깐 보시면, 네, 여기 저 두산위브 아파트 여기 잘 모셔다 드렸고요. 요렇게 내려서 오는데, 아, 부평 십정동입니다. 센트럴파크 아파트라고 하는 곳인데, 뭐 지도를 찾아보니까 뭐 그렇게 그 십정동이라 뭐 외곽지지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뭐 열두 시 이전이라 열한 시 오십삼 분인가 오십오 분에 서울 나오는 광역버스가 있는데, 요걸 제가, 어, 탈 수 있을지 의문이 좀 드는데, 어쨌든 뭐 안 되면 뭐 나오는 거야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지도에 표시해 둔 대로, 음, 손님이 여기죠. 장애인 복지관 뭐 인근에 계시다고 하네요. 아, 핸들포유 콜인데 여기 이제 로지로 올린 콜이 되겠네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시간은 뭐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시간은 뭐 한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네요. 아, 요거 일단 십정동 가서 모셔다 드리고 나서요. 십정동에서 또 상황을 좀 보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네요. 네, 뭐 이렇게 되면 한 이십육만 원 정도 매출이 되는데 오늘도 뭐 한 삼십 개 찍으면 너무나 감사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십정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심곡동, 부천 심곡동에 와 있는데요. 아까 그, 어, 십정동이죠. 더샵 센트럴 시티 아파트 잘 내려드리고 나오는데, 어, 정문 앞에서 이곳 그 십정동 아니죠. <laughs> 부천, 어, 부천 심곡동 오시는 손님, 네, 어, 부평 남부역 한번 내려드리고요. 여기 심곡동 모셔다 잘 드렸네요. 아, 요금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까운 데도 그냥 자동이 들어오길래 잡았습니다. 어차피 나오는 코스고, 지도를 잠깐 보시면, 어, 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이제 이렇게 좀 걸어가고 있는데, 이쪽에 이제 요게 이제 그 경인국도 라인이죠. 이쪽으로 가면 인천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서울 방향인데, 여기에 이제 그, 어, 제 기억으로는 이제 늦게까지 다니는 버스가 한 대 있었는데, 그게 지금 팔십삼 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오 분 뒤에 한 대가 온다고 하는데, 그게 막차인지 아니면 한 대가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제 기억으로는 그때 아마 한 시 언저리에 제가 그 여의도 쪽으로 나갔던 걸로 기억이 나서, 어, 그 버스를 한번 지금 검색을 해봤는데, 어쨌든 부천역 쪽으로 나가야, 어, 무엇을, 예전에는 그쪽에서 한번 이제 오류동으로 가는 셔틀도 있었는데 지금은 다니는지도 모르겠고 해서 일단은 그, 어, 요렇게 지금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여기를 한번 걸어가 볼 생각입니다. 걸어가면서 뭐 콜이 뭐 재수 좋게 하나 떠주면 좋고요. 일단 뭐 서울 쪽으로 나가야 되니까요. 자, 요렇게 되면은 뭐 현재, 현재 스카 뭐, 어, 매출이 오늘도 한 이십구만 원 정도 됐는데요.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울 따름이죠. 아, 그러면 저는 그 여기 저 가서 또, 어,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어, 어디, 아까 그거를, 네, 그 심곡동에서 버스를 타려고 이제 심곡역 쪽으로, 아니, 부천역, 그 부천 북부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남부역 쪽이죠. 남부역 쪽으로 가다가, 에, 어딥니까? 그, 부천 이제 남부역 사거리에서, 아, 일단 신호대기를 좀 하고 있는데, 어, 뭐, 여기저기 이제 노선을 좀 검색도 좀 하면서요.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바닥으로 올라온 겁니다. 이게 홍은동 벽산 아파트가. 뭐, 금액은 뭐, 똥, 똥은 아니고 광역콜이니까 뭐 적정가네요. 이십사 킬로미터 이만 오천 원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거 캐치하고, 어, 택시 찬스를 써서 한 육천 원 들여서 가서, 음, 모셔다 드리고 집에 왔습니다. 네, 집에 오려고 잡은 거죠, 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뭐 삼십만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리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사장님들도 오늘 좋은 매출을 올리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점점 점점 콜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긴 드는데요. 저만 그런 건지 우리 사장님들도 그런 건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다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날이 따뜻하니까 일하기가 한결 수월해서 좋습니다. 아, 손도 좀 덜 시려우니까요. 손하고 발이 시렵지 않아야 하거든요. <laughs> 예, 그러면 저는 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좀 마무리 짓고요. 아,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